냉장고를 오랫동안 사용하시다 보면 여러가지 잡내가 발생하는 걸 경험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유브이 청정 탈취기가 탑재된 비스포크 냉장고를 사용하시게 되면 오랫동안 사용하시더라도 필터 교체 없이도 냄새가 나지 않도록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에 이온살균 청정기와 많이 헷갈리시기도 하는데, 이온살균 청정기는 탈취가 아닌 살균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서 탈취 기능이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익삼돌팔입니다. 오늘은 일 등이 알려드리는 비스포크 두 번째, 비스포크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바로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비스포크 냉장고가 출시된 이후부터 국내 냉장고 시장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같은 가전제품들을 하나의 컬러로 예쁘게 맞추는 것이 트렌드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하지만 삼성의 비스포크는 이런 교복을 입은 듯한 느낌의 단체복 같은 맞춤 가전이 아니라 비스포크, 이름 그대로 내가 원하는 가전을 하나하나 총 스물두 가지 색상에서 직접 디자인할 수 있는 진정한 맞춤 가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냉장고는 알에프 팔오 에이 구이 더블유 하나라는 모델인데요. 그냥 보시기에는 하얗고 예쁜 그런 비스포크 냉장고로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홈바를 열었을 때 beverage 센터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정수기형 냉장고입니다. 보통 근데 정수기 냉장고라고 하면은 대부분 부정적인 말씀을 먼저 하시더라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한지부터 정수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냉장고 내에 작아지는 부분들, 혹은 또 왠지 고장이 더 잘 날 것 같기도 하고 따로 사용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전에 정수기들은 수조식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었고 또 자동 살균 같은 기능이 많이 없다 보니까 매달 비용을 지불하면서 관리를 받으시는 그런 관리형 제품을 사용했다고 하면은 최근 몇 년 사이에 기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더 깨끗하고 안전한 직수형 정수기가 출시가 됐고, 최근에는 단순히 필터만 교체하는 셀프 케어 제품을 선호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게다가 비스포크 beverage 센터 같은 경우는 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홈바 안쪽에 beverage 센터가 위치하기 때문에 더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beverage 센터의 정수기 모듈은 냉장고 외부에 위치하기 때문에 냉장고 용량을 크게 침범하지 않아서 냉장고 활용도도 높아지게 되고, 혹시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전혀 상관없이 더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정수기 모듈은 정수기와 정수기 냉장고를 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방 환경에 따라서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꽂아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일 점 사 리터의 물을 담아주는 오토 필 물통을 제공해 드리는데, 이 물통 안에는 지름 오 센티미터 infuser가 들어있어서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요리의 시작은 냉장고에서 식재료를 꺼내는 것부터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성의 비스포크 냉장고는 냉장고 도어에 항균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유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주니까 요리를 시작할 때부터 깨끗하고 안전하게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블랙 글라스 부분인데요. 비스포크 제품 중에서 홈쇼핑이나 온라인 핫딜로 구매하신 제품들 보시면은 요 뒤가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비스포크는 등급에 따라서 이제 플라스틱부터 메탈 커버 혹은 보시는 것 같은 블랙 글라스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제품 뒷면에서 공기가 이동하다 보면은 제품 내부의 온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에 메탈 커버가 장착되어 있는데 훨씬 더 고급스럽고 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윗면에는 유브이 청정 탈취기라는 게 달려 있는데요. 비스포크 제품 중에선 유일하게 탈취 필터 교체 없이 냄새를 잡아주기 때문에 비스포크 제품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옵션인데, 냉장고를 오랫동안 사용하시다 보면 여러가지 잡내가 발생하는 거 경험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유브이 청정 탈취기가 탑재된 비스포크 냉장고를 사용하시게 되면 오랫동안 사용하시더라도 필터 교체 없이도 냄새가 나지 않도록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에 이온살균 청정기가 많이 헷갈리시기도 하는데, 이온살균 청정기는 탈취가 아닌 살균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서 제품 내부의 살균을 도와주기는 하지만 탈취 기능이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청정 탈취 플러스라는 필터를 일 년 육 개월마다 교체하면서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살균과 탈취를 같이 하되 필터를 교체하면서 탈취하는 이온살균 청정기냐, 혹은 살균 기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필터 교체 없이 탈취를 할 수 있는 유브이 청정 탈취기냐, 두 가지 차이점을 분명히 알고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은 기존 밀폐 야채실이 기존 십칠 점 이 리터에서 이십이 점 팔 리터로 오 점 육 리터 정도 증가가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과일이나 야채 같은 걸 넣을 때 부피가 큰 과일이나 채소들을 넣기 좀 불편함이 있으셨던데, 사과나 야채 같은 작은 채소만 보관하시는 게 아니라 양상추 같은 부피가 큰 채소도 편하게 보관이 가능하신데요. 양상추를 밀폐 보관실에 보관하실 경우 최대 십이 일까지 보존이 되기 때문에 일반 야채실보다 두 배 더 신선도가 좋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제품의 우측 야채실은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멀티 팬트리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단순히 야채, 채소뿐 아니라 고기나 생선, 잡곡, 열대과일, 화이트와인, 레드와인 등 총 여섯 가지 모드로 바꿔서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이전에는 먹다 남은 고기가 있으시면 아마 냉동실에 보관하셨을 거예요. 근데 냉동실에 보관하시게 되면은 고기의 육즙이나 식감이 많이 손상되기도 하지만 해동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까지 많이 있으셨을 텐데, 이제 팬트리를 육류 모드로 보관하시게 되면은 생고기 그대로 더 신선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어, 특히 바나나 같이 보관이 어려운 열대과일이나 감자를 팬트리에 열대과일 모드로 보관을 하시면 더 오랫동안 보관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제 와인 냉장고에 와인이 아니라 맥주나 뭐 생수, 탄산수 같은 음료들을 보관하고 있는데 확실히 냉장고에 넣었을 때보다 청량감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또 냉장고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 도어 선반도 이전보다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부피가 큰 음료는 당연하고요. 이십사 센티미터의 냄비도 한 번에 보관이 가능하고요. 중간에 접이식 선반이 있어서 반찬통이나 냄비들도 더 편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스포크는 냉동실도 맞춤형으로 보관이 가능하신데요. 요즘 고가의 김치냉장고를 보면은요, 꼭 김치 보관이 아니라 일반 냉장이나 뭐 냉동까지 겸용으로 사용 가능한 건 알고 계실 거예요. 비스포크의 우측 하단 칸엔 일반 냉동 기능뿐 아니라 화이트 와인 모드, 냉장 모드, 그 김치 보관 모드 세 가지, 거기에 살얼음 모드까지 해서 일곱 가지 모드로 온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사용하고 싶은 대로 바꿔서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보통 냉동실에는 탈취 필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냄새가 섞이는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이 비스포크 냉장고 같은 경우는 둘 다 냉동으로 사용하시더라도 냉각기가 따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두 칸이 전혀 분리가 되어 있어 냄새가 섞이질 않고요. 만약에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우측 하단 칸을 어린아이가 자주 좋아하는 치즈나 뭐 유제품, 과일 이런 것들을 넣어서 가족 모두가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냉장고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정수기 냉장고답게 얼음 정수기 기능도 가지고 있는데요. 냉장실에 있는 컨트롤 패널을 통해서 누구라도 쉽게 시원한 음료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냉동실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의 미세정온이 적용되기 때문에 냉동실에 보관이 된 식재료도 식감이나 육즙, 뭐 변색 없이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비스포크 그랑데 영상에 이어서 비스포크 냉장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점은 얼핏 보기엔 똑같아 보이는 세탁기, 건조기, 뭐 냉장고 이런 가전제품들이 똑같은 삼성 제품 안에서도 사실 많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가전제품을 구매할 예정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비슷하겠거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주변에 많은 매장을 방문해 보시고 많은 상담을 받아보셔서 꼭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사실은 그랑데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몇 분께서 매장으로 문의를 주셨었는데요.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가까운 매장으로 가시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제품 구매에 대한 문의는 가까운 매장에 문의해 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비스포크 제품에 궁금한 제품이 있다 라고 하실 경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제품에 대해서 먼저 공부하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